영삼이 형이다, 영삼이 형.
이순성님 팝콘 500개 고마우이.
야, 나 전에 번호 어디 갔노? 아, 내 번호 살래? 순성아, 내 번호 줄까? 아, 영삼이 형님입니까? 그래도 영삼이 형님 담비 돌잔치 때 50만원 했다, 아이가. 근데 이제 얼굴 못 본다, 뭐 이래가지고 대하나 얼굴 보기 좀 그렇다, 이래가 계좌로 50만원 또 오더라고. 돌잔치 끝나고 50만원 들어왔는데 갑자기 나한테 돈을 주기가 좀 그렇더라고. 아, 영삼이 형 맞습니까? 아니면 내 본 휴대폰 그 전화번호 바꾼 걸로 형님한테 전화하고. 아, 영삼이 형 맞네. 까면 내 휴대폰 줄게요. 자, 이영삼씨하고 전화들, 아, 이영삼씨 형하고 대구 영삼이도 이 양반도 남자라.
그래.
영삼이 형님 아닙니까?
니가 그래도 전화 안 되길래, 야.
아, 아니, 어떤 미친 새끼가 제 전화번호를 까갖고 하루에 장난전화가 600통씩 오더라고요, 형님.
당황했다. 어.
그래, 바꿨다, 입니까?
아, 또 그래. 그래도 그 유튜브하고 이런 거 잘 봤다. 찡하더라. 찡이가 니한테 전화 좀 했었는데 그때 번호 살아있을 텐데.
예, 형님, 어차피 지금 방송 중에 스피커폰이고 음성은 아니거든요, 형님.
어.
근데 뭐, 예.
아니, 저 뭐냐. 내가 전화했는 날, 그날이 니가 그 유치장 갔던 날이라 하대. 전화 한 통 했었었거든.
아, 맞다. 형님 부재중 들어와 있던데요, 형님. 예, 예, 형님.
아이고, 야. 자, 그래, 보기 좋다. 하여튼 파이팅 해리. 내가 저장해놓을게, 연락할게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어.
예. 어제 문신한 아들 왜, 임마. 그 아들 달맞이 고개에 있는데, 씨발놈아. 달맞이 고개에 있는 커피 좀 마시러 가다가 지겠다, 이 개자스가. <laughs> 간 편한 하루, 예. 간이 편해라고. 나 머리 15,000원에 주고 깎는데.
뭐 명호 형이랑 실제로 아는 사이지만은 친하지는 않습니다. <coughs> 영삼이 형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이영삼이라는 사람은 내가 형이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입봉할 이유가 없고 명분도 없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내가 뭐 한번 형이라고 인정한 사람한테는 입봉하자고 저는 얘기하지 않습니다. 저는 뭐 적들과 싸우지 아군과 치고받지는 않습니다. 재판 몇 개?